다항식 이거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가 5래요. 그럴 때 미정계수 k를 좀 구해주세요. 전개라는 뭐 그 의미만 정확히 알면 풀 수 있는 문제고, 뭐 전개라는 게 전개 뭐 이런 뜻은 아니죠. 전개입니다 이런 건 아니고 갑니다. 그러면 전개라는 게 이 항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항들에서 하나씩 요렇게 곱하거나 요렇게 곱하거나 요렇게 곱해서 풀어서 적는 게 전개죠. 그럴 때 x가 만들어지려면 얘가 2차인데요. 2차랑 만나면 4차가 될 거고 2차가 1차랑 만나면 3차가 될 거고요. 그러니까 1차항을 만들려면 얘가 여기 있는 누군가와 만나서는 1차항을 만들 수가 없죠. 땡 탈락입니다. 얘는 만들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얘는 1차항이니까 얘가 상수항 부분과 만나면 얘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랑 만나거나 얘가 얘랑 만나거나 얘랑 만날 텐데 1차라는 x의 1차라는 항을 만들기 위해선 얘는 상수항이랑 만나는 수밖에 없죠. kx라는 항이요. 그 다음에 얘 상수항은 2차랑 만나면 안 되고 얘도 1차를 만들려면 얘랑 만나면 되겠죠. 뭐 그 외에는 1차항을 만들 수 없으니까요. 그러면 그게 마이너 6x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이쁘게 x로 묶어 적어주면 k-6x가 되고 우린 이때 이 k-6이라는 이 부분을 이 x항의 계수라고 얘기를 하고 그 값이 5라고 한 거죠, 지금. 그럼 k-6이 5니까 따라서 k는 마이너 6이 넘어간 11이 되겠네요.